네, 홈클린뱅크입니다. 오늘 경기도 시흥시 빌라 옥상 환풍기 벤추레타 바람으로 회전하는 회전식에서 돌아가지 않고 소음이 없는 고정식 환풍기로 네 세트 교체 완성해드렸습니다. 기존에 함석 철로 되어 있는 받침대 사용해서 하부가 다 뜯어지고 환풍기가 떨어져 나가고 했었는데, 지금은 녹슬지 않는 삼공사 스테인리스 제품으로 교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. 튼튼하고 견고하게 네 세트 완성해드렸습니다. 요즘은 회전식 말고 이 고정식 환풍기도 많이 설치하시는데, 스테인리스 받침대까지 사용을 하시게 되면 환풍기 수명이 정말 획기적으로 길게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고정식 환풍기는 보통 날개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, 고정식 환풍기 선택하실 때 이 하부 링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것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정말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. 가끔 보면 여기가 파란색이나 회색 함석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은 몇 년 지나면 습기와 녹물 때문에 하부에 부식이 일어나서 함께 또 교체를 진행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을 봅니다. 네, 오늘 네 세트 옥상 환풍기 튼튼하고 또 깔끔하게 교체해드렸습니다.